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위성 및 공간정보 분야의 권위자 조명희 의원. 과학기술이 국민의 삶 속에 스며들 수 있도록 생산적인 의정활동을 꿈꾸다.
에이아이에 대한 인재가 정말
코로나십구 시대 국민 안전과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과학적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방역을 제안한 조명희 의원. 전문성을 바탕으로 진정 국민을 위하는 올바른 길을 찾다. 교육자이자 과학자, 벤처기업 씨이오를 역임하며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쌓아온 이십일 대 국회 유일의 과학기술 분야 전문 국회의원.
안녕하세요. 아, 이십일 대 국회 과학기술 분야 비례대표로 들어온 국민의힘 조명희 의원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일에 열린 국회 본회의.
오늘 안타까운 마음으로
조명희 의원이 무겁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연단에 올랐다.
저는 오늘 과학기술인이자 보건복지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코로나 방역과 관련하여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하루 확진자가 천 명까지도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 가운데 정부는 이 단계 플러스 알파라는 조치를 내놨습니다. 그런데 헬스장 샤워는 안 되고 수영장은 괜찮다고 합니다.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싶어도 카페는 안 되고 음식점은 된다고 합니다. 국민의 민생은 뒤로한 원칙과 기준 없는 방역 대책, 이것이 정부가 말하는 핀셋 방역입니까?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장기화로 경제가 위축되고 민생이 고통받는 상황에서 K방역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조명희 의원.
이제 정부는 코로나 방역과 민생경제 회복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과학적 데이터와 민생 현장 기반의 방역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민생을 위한 보다 촘촘한 방역 체계 구축, 일명 스마트 그리드 방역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역을 좀 더 작은 단위, 그리드로 나누어서 주민 생활과 현장 위주로 세분화하여 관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수도권, 충청권, 호남권, 경북권 등 일곱 개 권역별로 이뤄지는 정부의 방역 단계 조정은 행정 편의는 높지만 세밀한 대응에 한계가 있는 만큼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것이다.
정치는 과학입니다. 과학은 원인과 결과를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진리입니다. 정부가 자랑하는 K방역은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등을 통해 축적해놓은 과학적 기반의 데이터 덕분에 빛이 날 수 있었음을 기억하시고 부디 코로나 방역과 민생경제 회복 문제에 과학적으로 대응해 주시길 간곡히 바랍니다.
과학기술인 출신으로서 전문성을 살린 스마트 방역 시스템을 제안한 조명희 의원, 동료 의원들의 많은 공감을 이끌어냈다. 위성정보 분야 국내 일 호 박사이자 경북대 교수, 벤처기업 씨이오 등 화려한 이력을 갖고 있는 조명희 의원. 하지만 유리천장이 여전한 과학계에서 여성이란 성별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성실과 끈기가 있었기에 가능한 결과였다.
우리나라가 어, 특히나 아이티 쪽 공간정보 기술이 엄청 국가 예산을 들여서 위성이라든지 수치 지도라든지 국가 예산으로 많이 구축을 해놨으나 국회에서도 전문가가 없고 해서 그게 굉장히 국민들한테 서비스가 되지 않는 거예요. 삼십여 년간 제가 현장에 있었던 전문가로 또 인재 양성과 또 중소 그 벤처 기업의 씨이오로서 경험했던 역량을 국회에 들어와서 어, 다시 우리 국민들한테 서비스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입법 어, 제도를 마련하기 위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막중한 책임감과 희망을 갖고 들어온 국회. 이십일 대 국회 유일한 과학기술인 출신으로서 과학기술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기에 어깨가 무겁다. 국회에 들어온 이후 더 열심히 공부하고 부지런히 일한다는 조명희 의원.
사무실에서 어떤 일을 주로 많이 하세요?
법안 있으면 법안에 대해서 검토하고 월요일마다 팔사삼 회의를 합니다. 주간 일정 계속 이제 몇 주차 이제 이게 일정하고 법안하고 또 여러 가지 행사 그래서 의정활동에 관계되는 모든 이제 보고받기도 하고 또 협의해서 서로 이제 의견을 나누기도 하고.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보건복지위원회로 상임위를 옮긴 조명희 의원. 새로 업무를 파악하느라 일은 더 늘었지만 전문성을 십 분 발휘할 생각이다.
주로 이제 제가 전공이 과학이나 기술이나 정보 쪽이다 보니까 뭐 에이아이라든가 어떤 그런, 어, 인재 양성, 제가 국회 들어오기 전에 그래 하고 싶은 법들이 있었거든요. 우리 분야 위성활용 촉진법이라든가 뭐 공간정보산업진흥법이라든가 뭐 기초연구진흥법, 그 중에서 한 두 개는 통과가 됐고,
현재까지 대표 발의한 법률안 건수는 스물두 개. 일 호 법안은 역시 과학기술계를 대변한 것으로 조명희 의원의 사명감에서 비롯됐다. 이십 년 이상 기초과학 분야 장기 연구를 지원해 세계 최정상급 과학자 배출을 목표로 하는 과학기술계 노벨상 배출 촉진법. 지난 십일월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고 십이월 공포됐다.
노벨 과학상이 어떻게 보면 과학기술의 최고봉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우리는 국력에 비해서 노벨 과학상이 없는 겁니다. 알앤디를 하는 그런 과학자들이 좀 더 좋은 조건에서 국가에서 지원을 받아서, 어, 노벨 과학상의 기초를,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기초연구진흥법을 일 호 법안에서 법안으로 만장일치로 작년 일월에 초당적으로, 어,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스물다섯 개 출연연 연구자 소통 강화 및 융합연구 촉진을 위한 일명 과학이 출연기관법 역시 국회 본회의를 통과시키며 과학기술계의 희망이 되고 있다. 지난 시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정감사, 전문성을 살린 질의를 통해 이슈화를 이끌어내며 국정감사 우수위원으로 주목받았다.
어, 정부 출연연에도 정규직 전환과 블라인드 채용이 시행된 지 만 삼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정규직 전환을 실시했고 그 결과 연구비 사천억 줄고 인건비 삼천억 늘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경제에 나온 기사입니다. 정규직화에 멍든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칠십 퍼센트가 피해봤다. 그 기사를 보도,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일자리 정책 밀어붙이느라 과학기술 발전은 포기하신 거 아니죠?
구체적인 자료 제시를 통해 현장의 암담한 목소리를 생생하게 전달한 조명희 의원, 기존 채용 방법에 의미 있는 지적을 하기도 했다.
이 정규직 전환보다 더 큰 문제는 블라인드 채용입니다. 영상 한번 보십시오.
최고 등급 국가보안시설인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이 블라인드 채용으로 중국인을 선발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입사 지원서에 성별, 연령, 출신지, 가족관계는 물론이고 국적까지 기재하지 못하게 하면서 벌어진 일인데요.
블라인드 채용하고 보니 중국인이었습니다. 지원서에 국적도 안 쓰게 해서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우리 국내 일자리도 부족한데, 근데 실제 블라인드 채용 전후에 원서를 저희가 재료연구원에서 받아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전에는 너무 다 썼어요. 출신 학교, 뭐 지도교수. 근데 지금 새로 원서 보면 학위 없고 출신 학교 없고 논문만 쓰게 돼 있습니다. 해외 사례 한번 보십시오. 해외 사례 보시면요. 일본, 미국, 독일은 출신 학교 다 기재하고 추천인까지 다 기재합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그 최종 학위를 받은 대학교, 뭐 논문 제목, 그다음에 지도교수, 추천서, 또 본인의 그 비전을 얘기하는 중장기 그 연구 계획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포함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위성 및 공간정보 전문가의 시각으로 한국판 뉴딜 사업 중 하나인 디지털 트윈 사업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후속 조치를 이끌어내는 등 정책 국감을 선보였다는 좋은 평가를 받았다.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무엇보다도 이제 과학자니까 숫자, 팩트 기본으로, 데이터 기본으로 피피티를 만들어서 모든 거를 이미지 그리고 팩트 숫자 기반으로 다 질의를 하고, 또한 국정감사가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국감 때 지적했던 사항들에 대해서 기관으로부터 답변을 받아서 하나하나 확인했고 종합감사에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점이 언론에서 높게 평가하고 인정해 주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위성 및 공간정보 산업이 정보 활용보다는 개발에 초점이 맞춰져 아쉬웠던 조명희 의원. 국토공간정보정책 포럼을 만들었다.
사실 우리 미래 산업을 주도하는 우리 디지털 플랫폼 사, 산업을 에, 통하여 미래는 자율주행이라든가 어, 스마트시티라든가 이러한 어, 미래 산업을 주도할 부분에 우리 공간정보가 가장 핵심 기술로 어, 떠오르고 있습니다.
공간정보란 자연물과 인공물의 위치정보 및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말한다. 국정감사에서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했던 디지털 트윈 사업 역시 공간정보를 기반으로 한 융합이 필수다.
우리 국회의원님들께서 마인드 확산을 해서 이러한 부분을 공감하시고 또 이 관련되는 법이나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제도를 좀 개정하는 그런 논의가 있어야 되겠다는 차원에서 제가 국토공간정보정책 포럼을 사실 만들게 되었습니다.
조명희 의원의 개회사로 시작된 비대면 회의. 토론 과정에서 여러 차례 나온 지적은 데이터 거버넌스의 부재였다. 공간정보는 다른 정보와 결합했을 때 시너지를 발휘하는데 부처 간 칸막이로 데이터 표준화가 미흡하고 공유와 융합이 어렵다는 것. 따라서 각 부처에서 생산하는 국토 공공데이터만이라도 통합 관리하는 스마트 국토관리청 같은 컨트롤 타워를 설립하자는 의견이 제시됐다.
우리나라는 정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굉장히 정밀한 아리랑 위성이 있고 수치 지도도 일 대 천 수치 지도의 정밀한 지도를 갖고 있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또한 이제 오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지상 맨홀 뚜껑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국토위성을 개발해서 올 삼월에 발사를 하게 됩니다. 국민들한테 서비스가 되도록 국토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 하기 위해서 제가 국회에 국토공간정보 정책 포럼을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일 조명희 의원이 주최하는 제삼 차 국회 ICT 융합 포럼이 이비에스에서 열렸다. 온라인 생중계를 앞둔 스튜디오 현장.
조명희 국회의원님이 토론회 좌장을 맡아주시겠습니다.
그런데 조명희 의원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그 시각 임시국회에서 공수처법 개정안이 의결된 후 국정원법 개정안의 필리버스터가 시작됐다. 필리버스터 정국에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도 힘을 보탰기 때문인데 예정보다 늦어진 일정이지만 조명희 의원은 책임감 하나로 이곳까지 달려왔다.
오늘 저희 에이아이 인재 백만 강국 더 큰 대한민국 국회 ICT 융합포럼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 부 토론의 좌장을 맡은 만큼 마음이 급하지만 방역 수칙은 철저히 지키는 조명희 의원, 곧장 스튜디오로 향한다. 에이아이 기술과 교육, 그리고 산업과 전망에 대한 주제 발표가 이어지고 집중해서 전문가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조명희 의원, 법과 제도 개선이 필요한 부분을 꼼꼼히 살핀다.
융합포럼의 좌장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그러면 굉장히 책임감도 막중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느낌?
네. 제가 ICT 융합 포럼에 그 대표인을 맡고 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에이아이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분야가 아주 기술이나 산업이나 교육 분야에 어, 굉장히 이 큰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제가 국회 차원에서 법과 제도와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국회에서 할, 국회에서 할 역할을 찾아서 어, 앞으로 어, 사 년간 어, 저희가 어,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 포럼을 어, 진행하게 됐습니다.
바로 앞으로 다가온 이 부 토론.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 미리 자리에 착석하고 생중계를 준비한다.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인재 백만 명을 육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에 대한 토론을 시작할 텐데요. 자, 좌장이신 조명희 국회의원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조명희 의원입니다. 제가 어, 변재일 의원님과 함께 어, 국회 ICT 융합포럼 대표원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어, 정말 뜻깊은 우리 에이아이 인재 백만 강국, 어, 더 큰 대한민국. 오늘 제가 좌장을 맡았는데요. 전문가 의견을 듣다 보니 아, 십 년 안에 에이아이를 선점하는 국가가 이천백 년까지 세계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한다, 주도한다는 어, 예측이 정말 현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인재를 육성하는 골든타임이 바로 지금이다라는 아, 그런 생각이 더 커졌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에 보도되었던 이십일 년부터 시행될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 정책 방향과 핵심 과제라는 교육부 주관의 인재 양성 정책에 관한 말씀입니다. 밤낮으로 에이아이 인재 양성을 고민하고 있던 차에 이런, 어, 아주 좋은 정책이 이, 나왔는데요. 여느 때보다 더 포괄적이고 미래지향적이어서 무척 반갑고 기뻤습니다. 특히 내년부터 유초중고의 인공지능 교육을, 어, 초중등은 필수로 그리고 고등학교는 선택으로 실시한다는 계획이 들어있어서 제가 늘 바라고 있던 일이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인재 육성, 산업 현장에 에이아이를 접목하기 위한 데이터 축적과 활용을 위한 국가적 투자가 절실한 상황, 소프트웨어 교육에 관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다. 이와 관련해 조명희 의원은 국가와 지자체가 초중등학교 소프트웨어 교육에 이비에스를 활용하도록 하는 소프트웨어 산업진흥법 개정안을 포함한 오 종 패키지 법안을 발의하기도 했다.
정부에서 어, 각 대학의 에이아이 대학원도 만들고 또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학과를 또 지원도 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에이아이를 사실 뭐 십만, 백만 이런 거 하나의 아, 그 목표고 전 국민이 다 배워야 된다는 아, 그러한 아, 부분인데요. 이비에스에서는 그 교육을 좀 음, 평생 교육을 맡아주셔야 되고, 어, 우리 저기 과기부에서는 정책을 예산을 많이 따셔서 널리 예, 확산을 하셔야 되고, 저희 대학에 계시는 분 인재 양성하셔야 되고, 한번 제가 국회에서 에이아이 쪽에 한번 저희가 아, 그 세미나를 별도로 한번 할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 토론 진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에이아이와 소프트웨어 인재를 육성하고 산업 현장에 에이아이를 빠르게 접목하기 위한 데이터 축적과 활용에 대한 골든타임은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에이아이 인재 양성하는 그런 법안을 발의했고, 에이아이 백만 강국이라는 더 큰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는 조명희 의원실.
음.
내일 있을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위한 막바지 회의가 시작됐다.
뭐냐? 응? 실패. 이건 뭐? 아, no mask. No mask.
그동안 보좌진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한 것들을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은 보충하는 시간.
테스트 방역으로. 테스트 방역 시스템으로.
내일 인사청문회에서 질의할 내용을 칠판에 쭉 정리해보는데,
코로나 검사 삼 주. 삼 주 정도.
상임위원회를 보건복지위원회로 옮긴 후에 하는 첫 인사청문회인 만큼 더욱 잘해내고 싶다.
신속 진단 키트 뭐 드리죠?
설명하시는 게 어떤 거에 대해서 지금 뭐 쓰고 설명하시는 거예요?
네. 청문회 준비를 했어요. 한 일주일 동안. 근데 이제 뭘 청문회 때 질의를 할까 하는 거를 이제 지금 이렇게 아, 주요한 정책 제안을 많이 하는 것이 좋겠다고 이제 당의 이제 이게 그 키워드예요. 그래서 그럼 정책은 어떤 게 좋겠나. 우리 팀들은 다 뭐 십 년 이상씩 있고 오랫동안 국회에 있었으니까 또 여러 가지의 그런 법이라든가 이런 걸 잘 알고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수집하고, 또 이제 보건복지부에 또 자료 같은 거 받는 것도 우리 팀들이 받고 하니까 팀들하고 이제 공유를 해야죠.
하나의 입법기관으로서 각자의 위치에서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 보좌진들이 있기에 언제나 든든한 조명희 의원.
좀 더
마지막까지 열정을 불태우는 이들의 회의는 늦은 밤까지 계속됐다. 다음 날 결국 하루를 꼬박 세운 조명희 의원. 많이 지치고 피곤할 법도 하건만 아침부터 인사청문회 자료를 꼼꼼히 챙긴다.
의원님 오늘 많이 바쁘신 것 같으세요?
예, 바쁩니다. 오늘 청문회가 있어가지고요.
청문회 준비는 잘 하셨어요?
예, 열심히 어제 밤새 했습니다. 우리 남부 전부 다 우리 팀들 고생했어요. 제가 상임위원회를 옮겨가지고요.
열심히 준비했음에도 마지막까지 질의 리스트를 검토하고 또 검토하는 조명희 의원. 일 분 일 초를 허투루 쓰지 않는다.
국민적인 차원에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슈가 되어 있고 장관 후보자를 잘 또 검증을 해야 되는데 사명감이 큽니다.
어떤 점을 그렇게 중점적으로 검증하실 예정이신지?
메르스 때도 총괄 반장을 해서 감염병의 전문 공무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조 오천억을 써가지고 알앤디 예산을 지금까지 활용했는데도 썼는데도 치료제 백신이 하나도 개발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앤디와 ICT 중심으로 어, 지금 음, 오늘 검증을 하려고 그럽니다.
이제 한치 앞으로 다가온 인사청문회 시간. 단단히 준비를 마치고 국회 본청으로 향한다. 드디어 시작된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전 국민이 피씨알 검사를 받게 될 경우에 사백칠십 일이 걸리고 삼조 원 넘게 든다고 분석했는데요. 상황이 위중한데 검사를 받은 국민은 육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렇게 마구잡이 주먹구구식으로 하면 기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저희 국민의힘에서는 신속 진단 키트로 위험지역부터 우선적으로 빠르게 검사하자고 주장하는 겁니다. 지금 하시는 방역 단계 올리는 기준이 행정구역별로 하시고 계시죠? 제가 주장하는 뭐냐면 저래 행정구역별로 하지 말고 같은 서울이라도 수변 지역도 있고 산간 지역도 있고 아주 차이가 많습니다. 지역 특성이. 그래서 확진자 이력이라든지 인구 밀도라든지 지역 특성 데이터를 기반해서 스마트 그리드 방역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건데 필요성 인정하십니까?
인사청문회에서 다시 한번 스마트 방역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한 조명희 의원. 지역 데이터 기반으로 코로나십구 방역 체계를 고도화하기 위한 법안을 추진, 보건복지부 등 관계부처와 협의를 거쳐 지난 일월 스마트 방역법을 발의했다.
카페는 안 되고 빵집은 되고 계속 나왔으면 학원은 안 되고 유치원은 되고 민생은 안중에도 없는 기준과 원칙도 없는 행정하니까 방역도 실패, 경제까지도 무너지는 겁니다. 유행병 발생 및 검진 현황 일일 공개 의무화하고 지능형 방역체계 구축 방안 포함시키고 이러한 지능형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는 신속 진단 키트로 빨리 전 국민이 검사를 받고 촘촘하게 위험한 곳은 더 빨리 과학적으로 민생경제에 숨이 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추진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개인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있어요.
이외에도 보건복지 데이터 정보화를 통한 대국민 서비스 강화를 주장하는 등 전문적인 정책 제안으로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의 긍정적 답변을 이끌어냈다.
공개합니다. 모든 게 지능화하는 겁니다. 특성 데이터를 기반해서 스마트한 스마트 그리드 들어본 적 있습니까?
이십일 대 국회 유일한 과학기술인 출신 국회의원 조명희 의원. 과학기술계를 대변하는 것이 곧 나의 책무란 신념으로 언제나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다. 교육자, 과학자, 벤처기업 씨이오, 그리고 국회의원으로 늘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는 삶을 살아온 조명희 의원의 빛나는 내일을 기대해본다.
저의 좌우명이 아사자연입니다. 아사자연이란 어, 나의 스승은 자연이다. 그러니까 과학은 진리를 탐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치는 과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걸 창출하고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희망적인 분야거든요. 현장에 발을 붙인 초당적이며 생산적인 의정활동으로 국익과 국민 행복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겠습니다.
핵심 에이아이 기술도 되게 중요하지만 에이아이 서비스나 프로덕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바깥에 있는 데이터나 실제 서비스 운영 그리고 사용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각각의 에이아이들을 다 하고 계신데 어, 이걸 전체적으로 엮는 것들이 필요하다.
공공 데이터부터 먼저 한번 총괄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는 조직을 만들고, 그 다음에 사회경제 데이터, 개인정보 점차적으로.